아, 이 동요 어려운데요.
양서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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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서류라면
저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.
어? 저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.
올챙이송.
올챙이송. 땡!
저 하고 싶은 거 많지만 끈기가 없어요.
개구리송.
하고 싶은 건 많지만 개구리송.
개구리송.
땡!
어? 아, 나 이게
자, 이러면 기회가 날아갑니까?
자, 이러면 모두에게 한, 다 하고 나서 다시 할 수 있습니다.
올챙이송이 아니야?
저는 나태하지만 저는 책임감이 없고 나태해요.
자, 책임감이 없고 나태한 뷔 씨.
올챙이 한 마리.
올챙이 한 마리.
한 마리.
땡!
아.
저는 사람 좀 덜 된 것 같아요.
자, 사람이 덜 된 알엠씨.
올챙이.
땡!
혼자 있을 때 말이 없어서 부모님이 우울해요. 혼자 있을 때 말이 없어서 부모님이 우울해요.
아, 걱정이에요.
걱정이에요.
다시 해야 돼, 다시 해야 돼. 걱정해요. 자, 혼자 있을 때 말이 없어서 부모님 걱정하는 홉씨.
개구리 앞다리?
개구리 앞다리.
야, 창의적이다.
이거 계속 할 수 있는데 감점 계속 되는 거죠.
그럼요. 지금 도전 안 하신 분 누구죠?
저, 저 안 했어요.
자, 기회는 됩니다.
어, 저도 안 했습니다.
아, 지민 씨도 안 했고요.
뭐야, 제목이?
자, 도전하세요.
이게 올챙이 송이 아니야? 네.
한번 해볼까?
체력이 부족해서 집중이 쉽게 떨어져요.
자, 체력이 부족해서 개울가에.
개울가에. 개울가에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. 땡! 자, 지금 기회는 지민 씨한테만 있습니다. 지민 씨 도전 안 했죠?
뭐 해야 돼?
앞다, 앞다리 뒷다리?
개구리
종종 말을 막해요.
자, 종종 말을 막하는 지민 씨.
꼬물꼬물.
꼬물꼬물.
아닌가 보다.
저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. 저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.
자, 생각이 없는 진 씨. 네? <laughs> 생각이 없는 진 씨.
화내지 마, 방송이야.
아, 이걸 들을 때 반성하는 거예요.
형, 생각하지 마요. 생각하지 마요.
꼬물송.
꼬물송. 땡! 자, 지금 감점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
아, 아, 하고 싶은 거, 하고 싶은 거 많은데 끈기가 없어요.
자, 하고 싶은 건 많지만 끈기가 없는 정국 씨.
올챙이 한 마리.
올챙이 한 마리.
제가 했잖아요.
아까 했습니다.
저는 사람이 좀 덜 된 것 같아요.
자, 사람이 덜 된 알엠씨.
개구리!
땡!
개구리 송이라고 했잖아.
종종 말을 막해요.
자, 종종 말을 막하는 지민 씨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.
개울가에 올챙이.
아, 아 개울가에 올챙이까지만 했는데?
아니야, 올챙이 한 마리 했어.
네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가 팔딱팔딱 개구리는.
아, 제목이 그렇게 길다고?
저는 사람이 덜 된 것 같아요.
사람이 덜 된 사람이 먼저 부저 눌렀습니다.
올챙이와 개구리.
어? 어? 정답!
어, 나 개구리와 올챙이인지 올챙이와 개구리인지 계속 고민했는데.
원래, 아니, 원래 제목이 길었어.
아, 올챙이와 개구리.
나도 올챙이송인
나 형 그거 안 했으면 올챙이가 개구리로 진화하는 과정을 할 뻔했어.
아, 나 백구십 점 됐어.